머리.
나 올라갈 거야.
올라와. 어디, 아이고, 그러면 아- 아빠 허리 아픈데? 무거워, 유한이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면은 엄마, 엄마 저기 갔다 와. 그 우유 사가지고 와.
깜깜해. 깜깜해.
밖에 이쪽 봐봐. 이쪽 봐봐. 깜깜해.
무서워.
깜깜하고 바람 불어.
혼자, 혼자, 혼자 가면 무서워, 엄마.
엄마는 어른이라서 혼자 가도 안 무서운데?
같이, 같이, 같이 가자.
그래? 유한이가 엄마 지켜줘?
응,
어? 지켜주는 거야?
응, 응.
엄마 무서울까 봐? 어.
근데 유한이 안 춥겠어? 밖에 바람 불고 깜깜한데 괜찮아?
나는 잠바 입고 신발 신고 잠바도
양말도 신고 장갑도 시, 입을 신을 거야?
응, 응.
장갑도 끼고. 아, 그러면 안 추워? 그럴 거구나. 그래, 그럼 같이 갔다 와. 그럼 아빠는?
여기 있어.
아빠는 왜 여기 있어? 아빠 여기서 웨이트해?
Wait, wait. 여기 있어, wait.
그럼 아빠 혼자 있어가지고 아빠 혼자 있으면은
그럼 아빠 혼자 가는 게 낫겠다.
음, 아빠 혼자 심심해.
아빠 혼자 그냥 난도스 갔다 오는 게 낫겠다.
음.
둘이 움직이는 것보다. 그치요? 그럼 아빠랑 가, 유한아. 아빠 그러면 엄마 여기 집에 있을게.
아, 엄마 같이 가.
엄마는 추우니까 한 사람만 가는 게 나아. 추우니까 한 사람만 가야지. 춥고 무섭잖아. 그러니까 한 사람이 금방 갔다 오는 게 낫지, 그치?
유한이 밖에 나가고 싶어?
그럼 아빠랑 갔다 와.
엄마 같이 갔다 와.
음, 엄마는
큰 아빠랑 나랑 엄 아빠랑 아빠랑 엄마랑 나랑 같이 갈까? 쇼핑.
쇼핑. <laughs>
같이 갈까?
다 같이 가야겠네, 그러면.
다 같이 같이 다, 다 같이 가.
아, 웃겨, 긴냐. 아, 진짜. 갈까? <laughs> 그럼, 그럼 엄마랑
그럴까?
응.
아빠랑 나랑 쇼핑 갈까?
어,
아빠, 아빠 가자.
다 같이 가?
응.
아, 웃겨. 맞아. 어, 억양 갈까? 애교, 애교 하는 거.
일어나.
일어나, 일어나래.
엄마 네 시에 일어나서 졸려서 죽겠다.
아빠.
응? 아빠 손 잡아. 응.
다 손잡고.
이제 이제 가자.
이제 가지. 다 같이 가지.
이제 이제 돌아가.
전화해, 전화해야 될 거 아니야.
뭘?
테이크아웃, 테이크아웃 하려면 미리 전화해서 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이렇게
전화 받아? 가, 가서
어,
친구 이렇게
다들 그냥 주문하고 서 있던데 아니야?
그래?
응. 전화해서 받아주나? 해보지 뭐 그러면.
몰라.
이렇게 해줘 친구.
아, 맞다. 남옥에서는 그치 전화했었는데 그치?
가
응.
전화해보지 뭐 내가.
이렇게 다 손잡고.
친구
친구래? 다.
같이 이렇게 해줘. 어, 내 친구.
아, 친구 같이 이렇게 했어? 내 손도 잡어? 아이고, 아이고, 바쁘네.
줘봐 전화해볼게.
응.